안녕하세요. 캠핑 차캉스입니다. 오늘은 소스부터 직접 만들어서 팟타이를 볶았습니다. 일단 부재료를 먼저 준비합니다. 작은 말린 새우를 먼저 적당량을 덜어놨고요. 마늘 세 알을 굵게 다집니다. 저렇게 칼로 눌러서 한번 으깬 다음에 다지면 생각보다 빠르게 다질 수 있어요. 부추는 적당한 길이로 송송 썰어주세요. 고수는 잎하고 줄기를 분리해서 잎은 대충 굵직굵직하게 썰어서 따로 담아두고요. 줄기는 버리기 아까우니까 되게 곱게 송송 썰어주세요. 이걸 마늘하고 새우를 볶을 때 같이 넣으면 좋은 향이 납니다. 라임은 반 개만 웨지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앞뒤 꼭지도 제거해 주시고요. 샬롯은 위아래를 자르고 껍질을 벗긴 다음에 길게 반으로 썰어서 곱게 송송 썰어줍니다. 껍질이 잘 안 벗겨져서 조금 힘드실 거예요. 이제 소스를 만드는데요. 일단 냄비에 설탕을 넣고 불에 올립니다. 이걸 캐러멜을 만들어야 하는데 순식간에 색이 진해질 수 있으니까 잘 지켜봐 주세요. 여기서 한쪽만 급격하게 색이 나기 시작해서 살살 돌려가면서 고르게 태우는 중입니다. 이러면 한없이 돌리는 것밖에 답이 없어요.
그래도 조금씩 고른 상태가 되기 시작하죠. 빙글빙글 잘 돌려주세요. 이제 색이 마음에 들면 물을 넣어주는데 이때 되게 잘 튀거든요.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녹은 설탕이랑 물이 잘 섞이고 나면 피시 소스를 넣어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타마린드 소스를 넣어서 잘 섞으면 팟타이 소스가 완성됩니다. 그래서 맛을 보고 단맛이 부족하면 설탕을 조금 더 넣어주세요. 이제 팟타이를 볶을 건데요. 볶기 전에 모든 재료를 다 손이 닿는 곳에 세팅해 주셔야 요리하기가 편해요. 파워스토브에 우묵한 그리들을 올리고 식용유를 둘러서 달구고 있습니다. 원래 이 단계에서 새우부터 먼저 구웠다가 건져내고 요리를 시작해야 되는데 저는 귀찮아서 이따가 나중에 같이 볶아버렸어요. 여기에 마늘이랑 고수 줄기, 말린 새우, 샬롯을 넣어서 달달 볶아줍니다. 어, 볶는 정도는 마늘이랑 샬롯이 살짝 노릇노릇해질 정도로 볶아야 맛이 좋아요. 여기에 미리 물에 삼십 분 정도 불린 쌀국수 면을 넣어주세요. 가볍게 잘 섞은 다음에 팟타이 소스를 싹싹 긁어서 넣으면 됩니다.
골고루 잘 섞으면 우리가 아는 그 팟타이 색깔이 나기 시작하는데요. 이제 쌀국수를 한쪽으로 밀어넣고 새우를 넣어주세요. 새우가 분홍색이 될 때까지 앞뒤로 구워주세요. 이때 쌀국수도 서로 달라붙지 않게 가끔 뒤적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새우는 앞에 구워서 넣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저는 귀찮아서 그냥 지금 바로 넣어버렸어요. 새우가 잘 익으면 다시 한쪽으로 밀어넣고 빈 곳에 달걀을 깨서 넣고 달달달 볶아주세요. 이 달걀하고 앞에서 볶은 마늘, 샬롯 같은 작은 조각들이 한 입 먹을 때마다 국수에 같이 섞여 들어와야 맛있는 팟타이가 됩니다. 달걀이 익으면 부추랑 숙주를 넣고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 이제 여기에 고수랑 땅콩가루를 뿌리고 라임즙을 두르면 팟타이가 완성됩니다.